그런데 또 질문이 하나 생겼습니다. 우리 사회복지사들의 사명은, 우리가 추구하는 바는 촘촘한 서비스로 참사를 막는 것인가? 사회복지에서 이야기하는 돌봄은 주는 사람 받는 사람이 따로 정해져 있는 거가 아닌, 우리도 때로는 우리 당사자들의 돌봄을 받아도 되는 게 아닌가? 내가 마주하고 있는 이 당사자는 어떤 존재인가? 당사자에게 좋은 삶은 무엇인가? 이런 근본적인 질문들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태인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우리 사회복지사들의 사명은, 우리가 추구하는 바는 촘촘한 서비스로 참사를 막는 것인가? 어쩌면 우리의 수많은 사회복지 서비스와 프로그램이라는 것은 병원의 연명치료와 같은 기능을 하는 건 아닐까? 근본 원인을 다루어서 개개인이 나름의 꿈을 펼치고 번성하는 그런 삶을 살게 하는 것이 아닌 최소한의 생존을 위한 서비스가 아닐까 하는 의문이 생긴 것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 래디컬 헬프의 저자 힐러리 코탐도 비슷한 질문들을 던지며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아니, 도발적으로 선언합니다. 우리가 제공하는 온갖 서비스와 프로그램은 대부분 소용이 없고 사람들의 삶을 번성하게 하지 못한다. 복지국가는 고장나서 못 쓰게 되었다. 저자는 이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사무실, 연구실이 아니라 활동가답게 당사자들 곁으로 갑니다. 그리고 그 현장에서 복지의 전환을 제시하기 위해 십수년에 걸쳐 다섯 개의 실험을 실행합니다. 저자가 제시하는 실험의 과정은 먼저 함께 일할 사람과 자금을 모으고 일할 장소도 정하는 설정 단계, 문제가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해법을 고안하기 위해 기회를 파악하는 단계, 실제로 다양한 해법을 창출해내는 단계, 그리고 그것을 실행해 나가는 단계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제 눈에 띈 것이 한두 개 있습니다. 첫째는 딥 다이빙입니다. 바다에 좀 깊게 잠기면 어떤 체험을 하게 될까요? 저는 말없이 숨만 쉬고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을 바라보기만 할 것 같습니다. 저자가 말하는 그 실험 과정에서 요 지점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첫 삼 개월 동안은 아무런 의지 없이 그냥 함께 하기만 한다는 이렇게 딥 다이빙으로 한 삼 개월 정도 가까이 지내야 비로소 당사자와 관계가 생기고 그들의 삶이 어느 정도 보이고 원하는 것을 파악할 수 있게 되더라는 겁니다. 반면 우리는 당사자와의 관계가 생기기도 전에 벌써 진단하고 범주화시키고 어떤 서비스와 프로그램이 필요한지 다 알고 연결시키는 경우가 참 많죠. 실험 과정에서 또 하나 눈에 띈 것은 prototyping입니다. Prototyping은 상품으로 말하자면 제대로 조사하고 계획하고 설계해서 최종 상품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고 하다가 망친다, 그러면서 배운다는 정신으로 적은 비용으로 대충 만들어 본 다음 신속하게 다음 버전으로 개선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너무 심사숙고하는 동안 세상은 속도감 있게 변화하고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은 이미 쓸모없어지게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저자가 말하는 복지의 대전환을 위해서는 그 무엇보다 완성품에 대한 설계도가 내 앞에 펼쳐져 있지 않더라도 새로운 것을 시도하겠다는 용기와 실험정신, 하다가 망쳐도 배우면서 고쳐나가겠다는 다짐이 요구됩니다. 이 용기, 실험정신, 다짐을 가지고 내 지역에서 실험할 사람들을 모으고 당사자와 관계를 맺고 새로운 일에 초대하고 묻고 권한을 주는 설레이는 이 일에 도전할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